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시편 사십이 편 우리 오 절 말씀입니다. 시편 사십이 편 우리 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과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삶, 우리 여덟 번째 시간 소망을 두라 나타나 도우시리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가 여름이 되면 좀 가뭄이 있습니다. 가뭄이 되면 뭐 요즘에는 많은 기술이 발달했기 때문에 물을 많이 공급하기도 하고 그 가뭄을 많이 또 이겨내기도 합니다. 근데 예전에는 그런 여러 가지 기-, 과학기술이나 이런 것들이 없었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가뭄이 있으면 너무나 극심한 가뭄이 되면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어디를 보냐면 하늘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비는 어디서 내려요? 하늘에서 내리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망을 두고 또 기대함으로 하늘을 바라보며 비가 내리기를 많은 사람들이 간구합니다. 소원하고 소망합니다. 또 여러분은 가장 어두운 곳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 보통의 사람들은 그 어두운 곳에서 무엇을 바라냐면 한 줄기 빛을 바랍니다. 너무 어둡기 때문에 자기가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지, 어떻게 그 역경을 헤쳐나갈지 어려움의 상황에 겪었을 때에 사람들은 빛을 바랍니다. 그 빛은 도움의 손길, 손길일 수도 있고 또 진정으로 하나의 빛줄기가 되어서 그 어두운 순간을 빠져나가는 그런 뭐 역할을 하는 것이 빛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도를 하나님이 알아가는 삶으로 계속 우리 매주마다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여러분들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진정으로 우리의 그 모든 것이 말라 비틀어진 그 가뭄 가운데 있는 그 마음 가운데 그 마음의 가뭄을 해소시킬 수 있는 건 뭐냐? 그 단비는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단비를 주시고 또 우리의 그 딱딱한 마음을 온유한 마음으로 바꿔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가야 될 길을 모를 때 우리들에게 길이 되어주시고 또 망망대해를 떠다닐 때 우리들에게 나침반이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있기에 우리가 오늘도 예배하고 삶을 살아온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월 달에는 여호와 이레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여호와 이레는 우리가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 준비하시는 하나님. 대표적인 말씀은 그것이죠. 무엇입니까? 바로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했을 때에 아브라함이 모든 것을 준비하고 갔지만 번제는 준비하지 않았어요. 아들이 물어봅니다. 그 아들에게 아버지는 그렇게 이야기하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다 준비하실 것이다. 그리고 번제 모든 것이 준비되었을 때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했을 때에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 그것을 멈추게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는 줄 이제야 더욱더 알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뭘 준비하셔요? 숫양을 준비하십니다. 그때에 아브라함의 고백이 그것이었습니다. 어떤 고백이요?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셨다. 하나님이 이 산에서, 이곳에서 하나님이 준비하셨다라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완벽하게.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이 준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준비에는 실수가 있고 오류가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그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오셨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어쩌면 느끼지 못했지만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분명히 살았음을 이 시간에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하나님이 이끌어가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준비하십니다. 우리의 쓸 것을 준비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채우십니다. 여러분들, 분명한 사실은 오늘 시편 사십이 편 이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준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 삶은 어떤 삶입니까? 준비되었습니다. 다 이끌어졌습니다. 다 이제는 완벽히 되었는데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는데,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어떠한 자세로 그의 평상시 생활, 그리고 그가 어려울 때나 그가 즐거울 때나 어느 순간이든 환경에 연연하지 않고 하나님의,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모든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가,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다윗의 고백 가운데에 나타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다윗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여러분들, 그는 그가 축복된 삶을 살았지만 어떻게 보면 한쪽 면으로 바라볼 때, 인간적으로 바라봤을 때에 다윗은 어떻습니까? 힘든 삶을 살았습니다. 왕이었지만 그 왕의 왕이 있었지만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압살롬이라는 그 자녀가 있었는데 그 압살롬이 어떻게 돼요? 반역을 일으켜요. 여러분들 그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여러분들 자기의 그 장인이죠. 장인인 그 사울 왕에게 몇 번씩 죽임을 당하는, 죽임을 당할 뻔하는 그 어려움을 겪습니다. 도망자의 신생이, 도망자의 삶이었습니다. 얼마나 그가 그 도망자의 삶 가운데서 힘든 역경이 있었는지. 다른 그런 왕에게 가서 뭐요? 자기가 미친 척하네, 그 미친 사람처럼 행동했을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의 삶은 참 힘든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시편의 고백을 보게 되면 여러분들 그 역경 가운데 있을 때에 그는 항상 뭐요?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거예요. 자기의 믿음의 신앙을 고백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그 말씀 중에 하나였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우리는 잘 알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 한번 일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우리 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의 고백이 어떠했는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아멘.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여러분들 여기서 말하는 것은 영적인 갈급함입니다. 어떤 것으로도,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는 그런 영적인 갈급함. 그러니까 영의 호흡, 영이 살아나는, 영적으로 살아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이었느냐면 바로 주님께 와서 마시는 거예요. 주님께 나오라고 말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여러분들 그 목마름이 어떠한 목마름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여러분들 이 지금 시편 기자, 이 바로 다윗이 말하는 이, 이 고백이 어떤 고백입니까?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거 당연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중동 지역에, 그 유대 땅 그곳에는 뭐예요? 물이 많지 않습니다. 사막이 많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지금 이 시를 고백하고 있는 이 당시에 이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자기의 환경을 나타내고 있는데 그 환경은 어떠냐? 진정으로 어려운 환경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물이 풍부하지도 않았습니다. 자기가 살아갈 그 여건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그런데도 무엇입니까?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갈급함 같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시냇물을 찾는 거 먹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그 시냇가에 어떠한 위험이, 어떠한 역경이, 어떤 죽음의 그림자가 그려지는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사슴은 가야 돼요. 사슴은 가서 물을 먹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죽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편의 기자의 고백이, 그 심정이, 그 환경이 지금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뭐요? 간다라는 거예요. 어디요? 바로 주님을 찾는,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만나지 않으면 주님이 준비하신 여호와 이레 주님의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은혜 가운데 내가 가, 나아가지 못하면, 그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면 나는 죽을 것 같습니다. 내가 가다가 내가 가다가 역경이 있고 힘들지라도 저는 죽음을 각오해, 각오하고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혼의 샘물을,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라는 바로 시편의 이 기자의 고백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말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누구는 다 목마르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무엇입니까? 목마르면 나와서 마시라는 것입니다. 내가 목말라, 나는 힘들어, 내가 왜 이러지? 그렇게 한탄하고 그렇게 근심하고 있는 그 삶이 아니라 근심하지만 주님께 가야지. 내가 목마르니까 주님께 가야지. 내가 힘드니까 주님께 가야지. 내가 지금 이렇게 풍족하니까 하나님께 가야지라고 하는 그 고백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합니다. 우리 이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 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라고 말합니다. 우리 말할까요? 그리고 삼 절과 우리 사 절 말씀을 또 읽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아멘. 지금 이, 이 시편 기자의 이 마음은 지금 어떠한 마음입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또 그 가운데 살아가는 그 모습을 그는 고백하지만 세상의 사람들은 말합니다. 뭐라고요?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합니다. 세상은 그렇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네가 지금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이 때에 너의 하나님이 왜 너를 돕지 않느냐라고 말하는 그 비아냥거리는 그 이야기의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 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이 세상의 어떠한 것도 여러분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나올 수가 없는 사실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모르는 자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워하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편 기자는 말합니다. 뭐라고요? 내가 주님께 갑니다. 왜 갑니까? 준비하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은 그곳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다 준비되어져 있기 때문에 나는 그곳에 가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 않으면 그 은혜를 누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잠깐 말씀, 다음 주에 말씀을 나누겠지만 여러분들 우리에게 여호와 이레의 그 하나님이 가장 귀한 것을 준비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구원의 역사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모든 역사를 통틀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그 은혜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그 긍휼하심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나는 오늘도 예배할 수 없고 나는 오늘도 하나님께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기자는 말합니다. 내가 종일 눈물로 내 눈물이 주야로 음식이 되었도다라고 말합니다. 무엇입니까? 그 큰 고통, 그 여러 가지 많은 그 누구에게도 이야기할 수 없는 그 마음. 여러분들 그런 적 있잖아요. 그래서 눈물 흘린 적 있잖아요. 나도 모르게 눈물 흘리고 또 그 눈물을 삼키고 걸어갔던 그 모든 시간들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교회가, 교회가 지금 이제 올해는 육 주년, 육 주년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교회를 개척하고 일 년, 이 년 지나고 나선가요? 코로나가 발생이 됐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어렵다라고 말합니다. 어렵죠? 그럼 저희 교회는 어렵지 않아요? 어렵습니다. 그런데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가 예배하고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복음을 전하려고 할까요?
여러분들, 우리가 왜 예배하는 곳에 있기를 원할까요? 바로 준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나 하나님이 나에게 나오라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번 주에 눈물로 주야로 그 눈물이 나에게 음식이 되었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도 준비하시는, 오늘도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달려가는 것이고 그 은혜 가운데 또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것이 우리의 삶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참 낙심하며 자기의 목숨을 버리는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힘들면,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우리가 하나님을 믿, 하나님 믿음의 생활을 하다가 얼마나 큰, 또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분명히 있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찾는 이유는 나의 모든 것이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기 하나님이기 때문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나의 가장 사랑하는 그 가족을 잃을 때에도, 내가 모든 것이 이게 나의 전부였던 그 무엇인가를 잃어버렸을 때에도 하나님이 여러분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그 은혜, 그것이 있기에 우리는 눈물을 머금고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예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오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 절, 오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불안해하는가?
여러분들 사십삼 편 오 절에 이렇게 또 이야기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라고 또 고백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팔 절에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라고 하십니다. 무엇입니까? 지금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그 장면입니다. 그 장면에서 지금 제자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잖아요. 하나님, 아버지, 내가 다 합니다. 다 압니다. 근데 이 고난의 잔을 내게서 옮겨주시옵소서 라고 말합니다. 근데 뭐라고 말해요? 그리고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내 영혼이 불안해합니다. 근심합니다. 낙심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이런 일이, 어떻게 여러 이런 상황들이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했고 내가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있었고 그 은혜 가운데 달려나갔던 그 순간이 분명히 있는데 왜 지금 많은 사람들이 나를 향하여 손가락질하고 나를 향하여 왜 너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지 못하느냐, 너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하는 그 소리를 들을 때에 여러분 낙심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근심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심할 수 있고 낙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편 기자는 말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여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뭐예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것이 세상에 소망을 두는 것이고, 만약에 그것이 세상의 꿈이고, 만약에 그것이 세상의 계획이라면 우리는 근심하고 근심하고 근심하다가 끝날 것입니다. 근데 무엇입니까? 우리의 소망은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여호와 이레 하나님. 아브라함이 말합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실 거야. 그 순간에 이삭을 향한 그 아버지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근데 그는 단호했습니다. 왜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와 그렇지 않는 자의 삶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그 여호와의 이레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그 소망함이 사라지지 않을 때에, 여러분들 그 소망함이 사라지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을 때에 여러분들 그 심령이, 그 심령이 그 마음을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이, 모든 것을 또 준비하시는 그 하나님의 큰 은혜가 우리 가운데 그대로 넘쳐나게 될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라고 말합니다. 그 소망하면 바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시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가 나타나 도우시리라. 누구요? 그요. 그가 누구라고요? 바로 하나님. 준비하시는 하나님, 여호와의 이레 하나님이 도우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역대상을 보면 여러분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가만히 있어라. 이 전쟁은 너의 전쟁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실제적으로 사람이 나가서 싸우잖아요. 근데 하나님 말씀합니다. 너의 전쟁이 아니야. 나의 전쟁이야. 내가 할게. 너는 가만히 있어. 너는 나가. 내가 나가라 할 때 나가고 너가 멈추라 할 때 멈추고 그것만 하면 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그 이스라엘의 군대가 또 이스라엘 민족이 누구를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지만 그 준비하신 승리의 역사가 그들의 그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에 승리함으로 기쁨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성도 여러분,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사십 년 가운데 주셨을까요? 하나님이 그들의 소망임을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소망하심, 하나님을 향한 그 소망, 그 역사를 그들이 알고 나아가기를 원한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시리라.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소망은 환경에 따라, 어느 그런 시간에 따라, 어느 모습에 따라 변하는 소망이 아니라 여러분들 그 소망은 한결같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시편 기자는 지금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불안해? 불안해하지 마. 낙심하지 마. 네가 너희가 소망을 두고 있는 그분이 누구냐면 바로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야. 만군의 하나님이야.
전쟁의 주인이시고 삶의 주인이시고 모든 삶 가운데 긍휼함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가 소망을 두는 거야. 그 소망을 두는 자가 바로 준비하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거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한 주간 우리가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모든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